생활에 필요한 상품 소개 추천 모음집.
사고 싶은 건
바로 스캔.
초특가로. 배송은 삼 일 만에.
일십, 백, 천억? 역시 알리익스프레스.
샤워나 물을 많이 쓰는 여름 화장실 및 욕실 청소는 건강과 위생 때문에 중요합니다. 큰 힘 들이지 않고 욕실을 청소할 수 있는 아이템 다섯 가지를 소개 추천합니다. 첫 번째, 욕실 바닥 타일 청소 브러시, 긴 손잡이, 변기 데드 코너 브러시, 배송비 포함 팔천 원에서 팔천사백 원대. 두 번째, 실리콘 매직 빗자루 유리창 세척 스퀴지 애완동물 털먼지 제거, 배송비 포함 오천삼백 원대. 세 번째, 무선 회전식 전기 다기능 청소 브러시 욕실 변기 eight in one, 배송비 포함 이만 오천육백 원에서 이만 육천육백 원대.
네 번째, 벽걸이 변기 브러시 거치대 포함 긴 손잡이 휴대용 실리콘 변기 청소솔 배송비 포함 사천오백 원에서 팔천사백 원대. 다섯 번째, 일회용 변기 청소 스폰지 브러시 클리너 긴 손잡이 욕실 청소 무료 배송 오천팔백 원에서 일만 사백 원대. 상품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인들에게 공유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